어, 근데 진짜 이상하네. 왜 이렇게 고기가 잡히지 요즘? <laughs> 나 속초 안 가 이제. 나 울진만 올 거야. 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하. 어, 여기는 울진인데, 어제 저번 편이겠지만 어제 울진에서 낚시를 하고 오늘도 울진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어디서 하지? <laughs> 아, 쥐노래미 금어기가 오늘 딱 끝났어요. 금어기 때 쥐노래미를 삼자 오버를 한 네다섯 마리 잡았죠. 어제도 십이월 삼십일일에도 잡았는데 오늘 한번 쥐노래미가 나올 만한 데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과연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laughs> 바로 가볼게요. 잠깐 차를 세웠는데 여기 해안도로 쪽인데 이런 데도 자리 엄청 괜찮지 않나요? 여기 앞에 로드 좀 긴 거 쓰면은 꺼내기가 힘들 것 같진 않은데, 자, 바다 좀 보시라고. 잠깐, 오, 이거 봐, 얼었어 얼었어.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얼었어 얼었어. 와, 멋있다. 멋있죠? 아, 시원하다 마음이. 네, 어, 좀 돌아보다가 제가 최근에 그 삼자 쥐노래미 두 마리를 금어기 때 잡았던 그곳으로 왔습니다. <laughs> 아, 올라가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보여드릴 수가 없네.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과연 금어기의 저주를 이겨낼 수 있을지. <laughs> 바로 준비할게요. 기대돼, 기대돼. 어, 마실 걸 안 갖고 갈 뻔했네. 바로 가볼게요. 이제 바로 가서 낚시 이어가 볼게요. 아, 마실 거, 마실 거 도레타 챙기고. 어, 울진의 한 방파제에서 낚시 준비를 시작해요. 어, 이날이 이천이십이 년 진짜 첫 번째 낚시를 한 날이었습니다. 지난번 영상까지는 제가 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촬영을 해놨던 영상인데 편집 시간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에 올린 거고, 이날이 진짜 새해 첫 낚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까지 쥐노래미를 삼자 오버를 한 네다섯 마리 이 정도 잡았잖아요. 그게 다 십이월에 촬영분이라 다 방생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제 금어기가 끝나고 처음으로 쥐노래미를 한번 잡아보러 낚시를 와봤고, 어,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뭐라도 잡기는 잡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좀 어복이 붙은 건지 아니면 울진이 저랑 진짜 잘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고기가 요즘에는 갈 때마다 뭐 삼자 정도는 그냥 나오네요. <laughs> 어, 오늘 세팅 같은 경우에는 어, 제이더블유 피싱 서프잇 오오공에 펜 컨플릭트 투 롱캐스터 육천 번 사용하고 일단은 머리깨기 한 대여섯 마리씩 달아서 이 단으로 한번 공략해 볼게요. 일단은 뭐 잡는 게 중요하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세팅이 끝났습니다. 과연, 과연 나올까? 과연 나올까요? <laughs> 과연 나올까요? 아, 진짜 박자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캐스팅하는 장면이 영상에 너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캐스팅하는 장면만 몇 개 모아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 로드는 조금 장타를 쳐서 낚시를 진행을 했고, 오른쪽 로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발 앞에다 캐스팅을 했어요. 보시면은, 아이고 뭘 밟았네. <laughs> 보시면은 앞에다가 툭 던져서 캐스팅을 하고 거의 바로 베일을 닫고 감았어요. 이번에도 바로 앞에다가 톡 캐스팅을 하고 감아서 테트라 앞에 붙여놓고 낚시를 했습니다. 어, 뭐 할 말이 없네. <laughs> 캐스팅하는 거 몇 번 더 보시죠. 그리고 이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울진에서 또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어, 제가 원래 속초를 벗어나면 구독자님들을 만나기가 조금 힘든데 최근에는 울진에서도 구독자님들을 자주 만나요. 어, 저 좀 유명해졌나요? <laughs> 어, 울진에서도 구독자분을 만나다니. 이제 속초에서 울진의 아들로 진짜 넘어가도 되나? <laughs> 아, 어쨌든 입질 없다. 너무 없다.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금어기 특수를 맞았던 것처럼 입질이 없습니다. 어떡하지? <laughs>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오면 그냥 대구 가서 망나니랑 술이나 먹을까요? <laughs> 그래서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아, 모르겠다. 어, 두세 시간 정도 입질이 없어서 저녁에 유튜버 망나니님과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낚시를 이어갔는데 이때 예신이 들어왔어요. 보시면은 토독하는 입질이 들어와서 앞에 다가가면서 저것 좀 보라고, 한 번만 더 입질하면 후킹을 하겠다 하고 서서 기다렸어요. 그렇게 조금 지났나? 곧바로 본신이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생각보다 입질이 꽤 크게 들어와서 호다닥 후킹을 하고 제가 평소에 잘 안 타는 테트라를 넘어 고기를 한쪽으로 살살 몰아서 꺼냈습니다. 그렇게 이날의 첫 수가 나왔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기가 작지 않죠? <laughs> 저 이제 고기 좀 잡는다니까요. <laughs> 아, 드디어 환수했습니다. 쥐노래미 한 삼십삼 되겠다. 아, 가만, 가만, 가만. 아니다, 아니다. 삼십사. 보시면은 어, 삼십 한 일, 이. 진짜 그거 맞았습니다. 금어기 전문조사에서 쥐노래미 킬러로. <laughs> 와, 나 쥐노래미 요즘에 복 터졌다 진짜. 어, 근데 진짜 이상하네. 왜 이렇게 고기가 잡히지 요즘? <laughs> 속초, 나 속초 안 가 이제. 나 울진만 올 거야. <laughs> 울진에 와서 어 뭐지, 최근에 막 삼 자 사 자 이런 걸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어 잘 모르겠다. 왜 이러는지 나도. <laughs> 아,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따가 난이를 만나러 포항으로 내려갈 거예요. 근데 뭐 낚시를 할 건 아니고 같이 저녁을 좀 먹기로 해서 난이 만나는 것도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 쥐노래미 난이가 가져오래. 어떻게든 해먹자고. <laughs> 이따 가져갈게요, 쥐노래미. 쥐노래미 한 마리를 잡고 낚시 정리에 들어왔어요. 어, 분량이 좀 짧은 것 같죠. <laughs> 실제로도 낚시를 굉장히 좀 짧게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난이가 포항 남구 쪽에 있었는데 제가 여기 울진 거의 북쪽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내려가는 데만 해도 두 시간 이십 분? 이 정도 시간이 걸려서, 어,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조금 더 지체하다가는 너무 늦게 도착할 것 같아서 정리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날 총 낚시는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낚시를 접는데 신기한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잠깐 볼까요? 어, 지금 다 정리를 했는데 이 쥐노래미 보시면은 저기 보이시나요? 바늘? 목줄 삼킨 걸 잘랐는데 살림통 안에서 바늘을 뱉었어. 이런 식으로 목줄 잘라서 방생하는 게 고기를 꼭 죽이는 거는 아닙니다. 어쨌든 이제 다 정리하고 마무리 멘트하고 끝낼게요. 네, 낚시가 끝났습니다. 오늘 여기 울진에서는 쥐노래미 삼자 한 마리를 잡고 낚시는 끝났어요. 어, 왜 이러지? <laughs> 요즘에 고기가 좀 나오네. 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어쨌든 올해는 제가 목표가 있습니다. 감성돔이던 참돔이던 좀 먹을 만한 사이즈를 잡아보자 라는 목표가 있는데 올해는 꼭 이뤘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도 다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멘트 하고 끝내야겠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멋있다. 잠깐만요.
오, 보세요. 진짜 멋있죠? 파도 색깔 저기 멀리 봐. 와, 야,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깨끗하게 물 청소까지 했습니다. 저희 친구 간다. <laughs> 네, 마무리 할게요. 사람이 안 왔던 것처럼 해주시는 게 낚시인의 매너인 거 아시죠? 일단은 여기서 멈춰놓고 난이 만나는 걸로 넘어갈게요. 끝!
아, 풍산아.
아우,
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자. <laughs>
여러분들, 쥐노래미 금어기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어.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아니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이거 지금 해 떠먹어도 되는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끝났으니까 맛있게 먹어보자.
아, 마, 맛있게 먹어봅시다.
저는 낚시 유튜브 도전하려고 하는데 잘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우선은 풍산이의 꿀팁 먼저.
낚시 유튜브 잘하는 방법.
음, 잘하는 방법. 어. 낚시 유튜브 잘하는 방법, 꿀팁.
어, 어! 이런 말 해도 되나?
어, 어, 하세요.
그냥 할게요. <laughs> 그러면 잘할 수 있어.